여러분 반갑습니다. 깐딱입니다. 아, 딱 오랜만에 왔습니다. 딱 일 년 만에 예, 깔치 시즌 되니까 여기 삼포항에 왔습니다. 오늘 해신호 가가지고 선성명부 적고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부담스럽다. 이거만 안 떨어지면 괜찮은데 선장.
자, 얼음을 계속 발로 밟아야 됩니다. 밟아야 딱 직사각형으로 딱 붙습니다. 오케이.
네, 밟아야 되나?
예. 자, 오늘은 진해 삼포항에서 예, 해신호 타고 캠핑 낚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십.
자, 편대 대신 낚시 편대 뽕돌 사십오 눈알 반짝이.
자, 사십오.
자, 대신 아가미 바늘 일 호. 예.
릴 수치를 믿으면 안 됩니다. 릴 수치는 그냥 수, 숫자입니다. 수심이 아니고.
자, 사십 센티미터 위에다가 삼 밀리미터 케미 하나 달았습니다. 자, 샤, 어샤. 아따, 뭐 오늘 꼴랑꼴랑거네 죽겠네. 자, 수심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가을이 안 맞습니다.
히트. 사십. 자, 첫 개스등이 한 마리 옵니다. 아, 아이. 사십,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하고 같이 하면 고기 잡네.
빨리 손에 간다기가.
<laughs> 어, 셜 좋다. 예, 그럼 놉니다. 좋다, 셜 좋다. 지금 생미끼보다 꽁치가 확실히 잘 먹어요. 나중에 새벽 때가 집어되면은 생미끼 잘 몰란가. 너울이가. 아, 입질 맞다. 잠깐만요. 자, 툭툭. 자, 놨다가, 물었다가, 놨다가, 물었다가. 자, 반복을 합니다. 확실하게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왔습니다. 옳지, 옳지. 사십이 미터. 옳지, 옳지, 옳지. 삼지. 요, 올해는 깔치는 참 좋으나, 이렇게 활성도 좋을 때가 잘 안 걸립니다. 예. 저는 한 번도 좋을 때 걸릴 때 없어요. 다 예민하더라고요. 깔치는 항상 팍 한번 때리는 이유가, 이게 이제 미끼가 살아있는 놈을 죽이려고 한번 때리, 때리거든요. 예. 때려가지고 간을 딱 봐요. 한번 물었다가 놨다가 길게 쭉 갖고 내려갔다가 다시 놨다가, 그래갖고 지가 재간자간장 씹어갖고 탁 무어요. 활성도 좋을 때는 한 두 번 때려 팍 가져가 빼는데, 요, 요 근래에 활성도 좋을 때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등어, 삼치 이런 거 잡으면은 쿨러에 해놨다가 어, 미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 하다가 이제 깔치 포를 한번 떠가지고 이거 보면은 깔치 포 잘, 무, 잘 무면은 왔습니다. 옳지. 사십이. 자, 사십이.
자, 올라오는 게 다 삼지입니다. 삼지 여러분들. 자, 씨알 좋습니다. 자, 딱 한 가지를 아실 게 있습니다. 깔치는 여러분들 그날 패턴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예. 딱 몇 번 던지 가지고 아, 오늘은 활성도가 좋다 안 좋다 먼저 판단을 잘 하시고, 아, 오늘은 깔치가 아, 좀 예민하네 하면은 굉장히 신중하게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옆에 분이 낚으면은 내가 못 낚으면은 조바심이 생겨가지고 멘탈 나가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딱 평정심을 잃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선장님이 사십에서 삼십에 문다 하면은 사십에 내리셔가지고 살랑살랑살랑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뭐 삼십육 미터, 삼십오 미터 걸립니다. 거기서 깔치가 톡톡톡 거려가지고 잘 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고등어나 삼치 잡으면은 쿨러에 연하시다가 포 떠가지고 쓰면은 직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방송 잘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자, 여러분들, 자, 시뮬레이션 마지막, 이제 안, 이제 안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제 동영상에 보이죠, 이제. 자, 여러분들, 이 어디 가서 이런 거 안 보여줍니다. 어느 유튜브가 이런 거 보여줍니까, 형님들. 자, 잘 보세요. 자, 이게 딱 수심층이 딱 들어갔다. 예? 이게 나불나불 그럴 거죠. 그럼 깔치가 이마 이게 딱 서가지고 약간 비스듬하게 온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이 깔치도 은색 묻히네. 요 꽁치 끝만이 온다고, 끝만. 탁, 탁, 이게 한번 탁 때리다가 빠꾸 하거든요. 그래, 보고 있다가 한 번 더 때리고. 그러다가 지가 딱 요 끝만 물다가 어느 정도 한 두 번 씹었다가 쭉 갖고 내려갑니다, 밑으로. 예. 그러니까 툭 나면, 툭 나면 초리 딱 툭 올라가겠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예민하면은 이게 깔치가 밑에 딱 물고 있는데 쭉 갖고 가면 챔질한다고. 그러면은 이 바늘이 후킹이 안 됩니다. 요 딱 꽁치 끝만 물고 있어서 후킹이 안 되거든요. 지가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정도 지가 세게 탁 때릴 때 그때 후킹해야 이렇게 바늘에 딱 걸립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미끼를 갖고 쭉 또 내려갈 때가 있어요. 깔치의 습성은 빠꾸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안전한 곳으로 가져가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예. 그것만 잘 아시면 돼요. 맞습니다. 옳지. 사십이. 옳지. 자, 버텨주고, 어, 또 이제 시작된다, 이거는. 그래. 이렇게, 톡, 톡. 챔질하지 마시고, 톡, 도독, 연속으로 때릴 때, 그때 딱 챔질하면 됩니다.
아, 좋다. 통통하게 막 많이 묻네, 자식아. 그래. 항상 요 바늘 뺄 때도 잘 빼야 됩니다. 여기 이빨이 억수 날카롭거든요. 살짝이 딱 빼네, 살짝이. 자, 갈치. 삼지. 자, 똥구 삼지입니다. 똥구 삼지. 위로 올라가면 삼 점 오 지, 밑에 삼지. 자, 미끼. 요래 있죠? 위에 등, 등푸른 쪽으로 바늘을 딱 였습니다. 자, 있는데, 여기 보면 뼈, 뼈 살이 있어요. 뼈살 가운데, 가운데 줄 있죠, 줄. 이게 중간 뼈입니다. 중간 뼈. 그러니까 이 중간 뼈를 넘어서야 돼. 돌려가지고. 자, 돌려가지고 중간 뼈를 딱 넘어서야 돼. 예. 오케이, 형님들. 지금 물이 지금 배 밑으로 가가지고 빡십니다, 지금. 아, 다시 사십이 미터 내려갑니다. 자, 사십이 미터 직항. 거기에 중간에 살을 넘어서 갖고 바늘을 꼽아야 조금 미끼가 오래 살아있습니다. 그 위에 꼽으면 살이 금방 잘 날아가거든요. 지금도 그리 꼽아도 잘 날아가는데. 예. 왔다. 사십이. 자, 갈치야. 저, 이거야, 이거 삼지다야. 오늘 계속 삼지인데. 아따야, 많이 잘 먹네. 아, 삼지. 자, 똥구 삼지입니다. 자, 사십이 미터 직항. 사십이 미터 직항. 갈치 시즌 시작하고 초반에 풀치가 안 나오고 삼지, 평균 삼지가 잘 나오다가 지금은 이제 풀치하고 조금 섞여 나옵니다. 이제 여러분들. 예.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 예. 이렇게 물 바뀌기 전에는 사십이 미터에 잡았으면, 어, 왔다, 또 왔다. 사십이 미터 잡았으면 그냥 사십이 미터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 놔뒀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고기가 진짜 안 잡힐 때는 살랑살랑 올려 가지고 착착 올라가면 되지만 지금 사십이 미터에 가만히 놔두면 지가 찾아옵니다. 예. 꽁치 기름기 냄새 맡고. 항상 미끼도 미끼도 예, 신, 신선한 거 좋은 거 쓰시고. 자, 툭툭 툭툭 나비트 툭툭 왔다. 옳지. 사십이.
옳지, 옳지. 잘 박는다. 그래, 그래. 좋다. 으이샤, 으이샤, 박아보시. 으이샤. 아따, 용왕님이 또 꼬랑지 다 잘라가 주네. 감사합니다, 용왕님. 자, 사십이 미터 직항. 자, 사십이 미터 직항. 항상 공치는 입된 거, 예, 다시 사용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고, 깨끗하고 신선한 깔치, 그, 꽁치 미끼를 이어주면 좋습니다. 자, 입질. 자, 쭉 당기려 놨습니다. 예. 왔다, 옳지. 사십이. 옳지, 옳지. 그래. 지금 조류가 반대쪽으로 갑니다. 배 밑으로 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잘하면 줄 다 날아가거든요. 자, 입질. 살짝 때렸습니다. 살짝 때렸어요. 한번 톡 했습니다. 자, 오늘 동출, 예, 회장님이 선비 계산 다 하셨습니다. 동출 나오신 분들. 왔다. 사십이. 옳지, 옳지. 지금, 지금 한 마리 빼고 다 지금 삼지입니다. 예. 이것도 삼지입니다. 와, 힘 많이 쓴다. 자, 삼지. 자, 사십이 미터. 깔치는 뭐가 최고 중요하다? 그날 패턴이다. 그날 패턴만 잘 아시면은 놈들보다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안 하시는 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또 안 하시는 분이 있다 아닙니까?
왔다.
어, 내만 안 해.
사십이!
나도 안 해. 이래 되고요. 그러면 개판되고 수심 오늘 잘 되는 날하고 안 되는 날하고 조가 차이 좀 나더라고요. 확실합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따, 용왕님께서 오늘 꿀이 많이 잘라주시네. 찹찹. 그래, 그래. 자, 사십이 미터 직항. 예. 자, 입질 왔습니다. 자, 땡길고 낳고. 자, 땡길고 낳고. 두 번 반복.
사십이. 옳지, 옳지. 아, 사십이 고준이다. 좋다. 저는 삼지 밑으로는 마리수 안 칩니다. 우와, 자, 좋다. 우, 씨야 좋다. 어이구, 살찐 거 봐라. 아야! 어이, 큰일 나봤다. 허벅지 맞다. 야, 여러분들, 씨야 좋습니다. 일 타 이 피다. 물 바뀌기 전에 일 타 이 피다. 이러면 나중에 물 바뀌고, 씨, 또 고기 안 되면 안 된다, 용왕님. <clears throat> 자, 이거 삼지. 지금 수심이 사십이 미터에 지금 딱 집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올릴 필요도 없고 그냥 딱 사십이 미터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 예. 너울이 있어가 지가 알아서 고배질 합니다. 자, 자, 입질 왔습니다. 투투, 투투. 자, 시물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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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왔다. 사십이. 옳지, 옳지. 잘 박는다. 자, 이 점 칠 지 안 강합니다. 방생입니다, 방생. 미끼도 사용 안 합니다. 자, 오늘 이거 두 마리 비양 못 잡아놨습니다. 다 삼질하나. 지금 형님하고 내하고 지금 완전 집어대피스. 집을 잘 됐다, 지금. 조금만 흔들면 바로 무릎인데. 활숨도 조금 살아납니다.
그렇지, 그렇지.
형님, 오늘 잘 왔지? 아,
아씨, 아, 뭐, 하부른데.
하부르네!
너무 시원하네, 와.
맞지, 형님? 형님, 형님.
아, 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민함 파악을 입질 못하신 분들은, 예, 좀 그렇고, 조금 파악 입질 잘 하시고 하는 분들은 잘 잡습니다. 자, 툭툭 두 번 때렸습니다. 자, 툭툭. 자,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예. 아, 오늘 이거 조금 약하네. 자, 이 점 육칠 가라. 자, 쭉 당기다가 놨다가, 자, 두 번 당기 놨고, 자, 장장장장 심다. 장장, 오케이. 사십이. 자, 옳지, 옳지. 잘 박는다. 그래, 그래. 좋다. 옳지, 옳지. 으쌰. 그래, 그래. 아이고, 이거 너무 바늘 빠진 거 없네. 내가 잡았다. 욕심 많네, 임마, 이거. 오늘 용왕님 꼬리 많이 잘라줍니다. 으쌰. 자, 사십이 미터에서 제가 계속 잡고 있습니다. 사십이 미터 직항입니다. 예. 자, 사십이 미터. 자, 아, 채비 안착되고, 뒤에 가지줄 살 내려오고, 자, 흔들지 말고 가만히 놔두고, 예, 예. 가만히 놔두고. 자, 입질 왔습니다. 자, 툭툭 두 번. 자, 툭툭 두 번 거렸습니다. 자, 낳고. 자, 땡길고, 낳고. 자, 땡길고, 낳고. 자, 쭉 땡길고, 낳고. 계속 반복합니다, 지금 야들이. 예. 자, 연속으로 두 번 때릴 때 다 챔질할 겁니다, 여러분들. 예. 연속으로 두 번 때릴 때. 이게 그날 패턴을 빨리 파악을 못 하신 분은 조금 고전합니다, 항상. 예. 아, 조류가 좀 잘 가야 여러분들 초리대, 초리대도 잘 보여드릴 텐데, 오늘 조류가 좀 이렇습니다. 옳지, 사십이. 옳지, 옳지. 으쌰. 자, 깔치 포유있습니다. 어떤 데가 보겠습니다. 꽁치보다 빠른지 안 빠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손맛 보러 가고 싶네요. <laughs> 자, 왔습니다. 이렇게 세게 쭉 당기는 거는 여러분이 놀라, 놀래가지고 챔질 하거든요. 절대 챔질하면 안 됩니다. 예. 딱 기다렸다가, 예. 아, 별로 안 좋네, 포가. 자, 툭툭툭툭툭, 두, 옳지. 사십이. 이렇나. 아따, 좋다.
자, 툭툭. 자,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쭉쭉, 쭉, 오케이. 사십이. 옳지, 옳지. 어이구, 씨알 좋다. 옳지, 옳지. 어. 자, 쭉 당기고, 낳고. 자, 쭉 당기고, 낳고. 자, 쭉 낳고. 자, 인내심을 가지고, 예. 자, 쭉 당기고 나셔. 지금 네 번째. 와, 이거, 묵도 안 한다, 묵도 안 해. 툭툭. 툭툭. 보자, 보자. 그래. 옳지, 옳지. 사십. 옳지, 옳지. 아. 자, 자, 형님들, 시야 좋습니다. 자, 붙었습니다. 야, 이마들아. 오늘 또 초저녁하고 지금 또 패턴이 틀립니다, 지금. 와. 옳지. 야, 이거 시야는 이제, 아, 이건 자, 벌지 없다. 시야는 좋다.
고생은 뭐 고생만 하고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어, 오늘 뭐 딱 세 시까지만 하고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갈수록 날씨가 안 좋아져가지고 어, 좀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나 싶으네요. 어, 스위치가 있습니다. 어, 씻고 좀 쉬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은 마치시다. 자, 낚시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자, 형님들, 오늘 초저녁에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속도가 나가지고 제 생각보다는 고기가 잘 됐습니다. 초저녁에 조금 속도가 나가지고, 아, 오늘 좋았는데 물 바뀌면 더 잘 될 줄 알았지만 하여튼간 이 바다는 모릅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아이고, 날 안 좋은 날 보신다고 욕받습니다, 형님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 충성 정리하시다. 찹찹 정리하시다.